남미 아르헨티나 부통령 후보가 과거 BTS를 두고 혐오 언급을 한 것으로 확인돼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26일 아르헨티나 BTS 팬클럽에 따르면 내달 결선 투표를 앞둔 자유전진당 빅토리아 비야루엘 부통령 후보가 2020년 BTS를 향해 조롱하며 불쾌감을 드러낸 트윗을 썼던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비야루엘 후보가 대선 본선 투표에서 밀레이 후보와 함께 2위로 결선에 오르게 되자 3년 전 BTS를 언급한 트윗이 다시 논란이 된 것입니다. 비야루엘 후보는 BTS는 성병 이름 같다며 댓글 형식으로 글을 게시하기도 했고, 저는 분홍색 머리를 한 한국인을 싫어해요 라는 트윗을 쓴 것으로도 알려졌습니다. BTS 현지 팬들은 이를 리더 RM에 대한 언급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이를 두고 당시 일부 팬들의 지적과 항의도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비야루엘 후보는 1000년 지난 재밌는 트윗 채팅 알람이 이렇게 쏟아지게 돼 미안하다며 대수롭지 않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에 BTS 팬들의 공분을 크게 사고 있습니다. 팬클럽은 성명을 내고 비야루엘 후보의 BTS를 향한 혐오적인 제노포비아 언급을 규탄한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비야루엘의 최근 발언들로 미뤄 그의 적절한 사과는 기대하지 않는다며 유사한 트윗이 발견되면 도발 조장에 넘어가지 않고 아미에게 신고해달라고 덧붙였습니다. 변호사 출신인 비야루엘 후보는 군사독재 정권에 참여한 군인 집안 출신으로 군사정부 재평가 필요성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현직 하원 의원이기도 한 그는 공무를 위해 제공되는 항공권으로 파티에 참석했다는 의혹이 제기된 바도 있습니다. 이번 소식도 유익하셨나요? 매일신문 구독하기로 신속하고 정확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